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룰루랄라 수미예요. 여러분, 오늘도 복불복 캡슐 뽑기로 두 가지 뽑아서 예쁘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창의력이 쏙쏙! 재밌게 그려봅시다. 짜잔! 뽑기를 준비했고요. 동전 2개 준비해서 뽑아보도록 할게요. 나왔다. 하나 더 뽑고. 나왔다. 무엇일까? 첫 번째는 고양이가 나왔어요. 고양이. 수미가 좋아하는 고양이. 다음에 두 번째는 치마? <laughs> 입는 치마? 치마랑 고양이? 이게 말이 되냐고요. 정말 막 이것저것 집어넣는다고 너무 심하시네. <laughs> 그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수미는 고양이랑 치마를 보는 순간 장화신은 고양이가 생각났어요. 그럼 그런 것처럼 치마 입은 고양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고양이는 약간 넙대대한 동그라미를 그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양쪽에다가 귀를 그려줄게요. 크게. 짠! 그 다음에 고양이는 눈이 이렇게 동그랗고 이렇게 뿅 이렇게 생겼지만 수미가 오늘 고양이는 이렇게 이렇게 한 고양이 그릴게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앞쪽으로 조금 더 기울은 이렇게 눈을 그리면 되고요. 그 다음에 코를 세모로 그려주고 뽕실뽕실한 입을 그려줍니다. 짜잔! 이렇게 그렸어요. 자, 여기서 이따가 색칠을 해줄 건데 우선은 몸부터 그려볼게요. 고양이가 안녕 하는 거 할 건데 위로 손을 하나, 둘, 셋. 안녕. 옆으로 올린 다음에 하나, 둘, 셋. 안녕 하고 있는, 안녕 하고 있는 거예요. 손을 흔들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살짝 밑으로 이렇게 해주고 나서 닫아줍니다. 히히! 여기다가 치마를 그려줄 건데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치마를 입혀주고 밑에다가 다리, 발, 똥똥한 발을 그려주고 이 치마 끝에서 나오는 고양이의 꼬리를 그려줍니다.
다 그렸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색칠을 해줄 건데 삼색이는 흰색하고 주황색하고 검정색이 필요해요. 수미는 여기는 주황색, 귀도 살짝 칠해줄게요. 요만큼만 칠해줄게요. 여기 팔 있는데도 요만큼 칠해주고 꼬리도 여기에다 칠해줘야지. 흰색은 칠하지 않아도 되니까 검정색으로 나머지를 칠해줄 건데 여기 머리 위에 요만큼을 칠해줄게요. 검정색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약간 요렇게 무늬를 줘서 꼬리도 밑에 부분을 검정색으로 칠해주고, 자, 이렇게 칠을 해줬어요. 이제 고양이의 발바닥을 색칠해줄 건데 고양이는 하얀색 발이 있는 애들은 핑크 젤리, 그리고 갈색이나 색깔 있는 애들은 초코 젤리가 있어요. 젤리를 그려줄 거예요. 동그라미 하나에 손 하나하나에다가 점을 찍어줍니다. 귀여워. 동그라미 하나에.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자, 그 다음에 고양이니까 수염이 있어야 되겠어. 수염은 이 검정색 말고 우리 약간 다른 색으로 여기다가 세 가닥 그려줄게요. 야옹. 안녕. 자, 이렇게 해줬는데 우리 그러면 치마를 색칠해줘야 되잖아요. 치마는 우선은 빨간색으로 살살 칠해줄게요. 살살. 그 다음에 체크 무늬를 해줄 건데 초록색으로 이렇게 라인을 그려줄게요. 약간 수박 같다, 그죠? 그 다음에 좀 더 진한 빨간색으로 가로로 선을 그어주는 거예요. 요렇게. 자, 요렇게 해주고 마지막으로 파란색으로 하나, 둘, 셋! 요 정도만 해줄까요? 오, 뭔가 스코틀랜드에 사는 그런 고양이 같아요. 자, 그러면은 약간씩 조금만 더 해보자면 주황색으로 이 귀도 다시 한 번 더 해줄게요. 여기 부분 귀가 좀 심심한 것 같아요. 야옹이. 그리고 우리 여기다가 코 옆에다 점 찍어줄까? 귀여워. <laughs> 점배기, 점배기. 자, 그리고 여기 발에도 약간 요만큼만 칠해줄게요.
다 했다! 오! 치마 고양이! 치마 고양이가 완성됐어요. 자, 그럼 이름을 지어줘야 되겠죠? 수미가 이름은 치앙이. 이 친구의 이름은 치앙이에요. 근데 수미는 뭔가 약간 심심한 것 같아서 위에다가 생선을 하나 그려줄까 봐요. 위에다가 이렇게 생긴 좀 생선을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생선이 아직 잡아먹히기 전이라 웃고 있어. 나 잡아먹지 마 하는 모습이에요. 짠! 수미의 치앙이가 완성! 어때요? 귀엽게 치마를 입은 모습이 아주 귀여운 것 같아요. 수미는 요 핑크핑크 젤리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럼 우리 치앙이랑도 한번 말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치앙아, 너가 입은 치마 너무 예쁘다. 수미도 체크무늬 치마 갖고 싶었는데 너 그거 어디서 샀어?
나는 우리 엄마가 스코틀랜드 갔다가 예쁜 치마를 선물해 주신 거야옹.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엄마한테 내 것도 하나 부탁하면 안 될까?
그건 안 된다옹. 이유는 수미는 너무 크다옹. 나는 조금해서 입을 수 있다옹.
아, 그렇구나. 미안, 미안. 수미도 나중에 그런 멋진 곳에 놀러가면 예쁜 치마 사오도록 할게. 귀여운 치앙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렴.
그래, 수미도 행복한 하루 되라옹. 안녕. 냥냥.
여러분, 여러분의 고양이는 어떻게 생겼나요? 귀여운 고양이 그리고 강아지들을 키우시는 분들이 있다면 집에 있는 아이들을 그려봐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수미는 여기서 이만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안녕!
즐겁냐옹? 끝났다옹. 끝이다옹.
바이바이. 구독! 아! 좋아요! 아! 다 하셨나요?